울산 최초의 도서관이 울산객사 남문루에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이 도서관이 들어선 지 95년째가 되는 내후년에 새로운 울산시립 도서관이 위용을 드러낼 전망입니다. 오늘은 지역 도서관의 역사를 김규태 기자가 소개합니다.
1930년대 찍힌 울산 객사, 누각에 태화루라고 쓰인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태화루가 사라진 뒤 지역 최초의 근대교육기관인 울산공립보통학교가 들어선 울산객사 남문루로 옮겨온 것인데, 1923년에 바로 이 누각 2층에 지역 최초의 도서관이 생깁니다. 장서는 서양서 2권을 포함해 660권, 연간 예산은 700원. 울산읍지에는 유지들의 기부로 누각을 고치고 도서관을 설치해 도서를 구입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28년 뒤인 지난 1951년에는 울산 출신의 엄대섭 선생이 지금의 중부도서관 부근에 사립무료도서관을 열었는데, 이때의 도서와 시설물은 오늘날 경주시립도서관의 기틀이 됩니다.
울산시가 맡아서 운영하면 어떻겠느냐. 그때 입장에서는 지금 그럴 여력이 없다. 해방 직후라 경주시에다가 한번 부탁을 해볼까 했더니 경주시에서도 받았던 겁니다.
1969년 지금의 남구문화원인 울산문화원에 13,000여 권의 책과 320석 규모의 도서관이 생기지만 예산 부족과 도서 분실 등으로 이내 사라지게 됩니다. 시 승격 이후에도 한동안 공공도서관이 없다가 처음으로 공공도서관이 생긴 건 1984년. 중구 북정동 울산 등기소 자리에 마침내 지역에도 시립도서관이 탄생합니다. 울산 최초의 시립도서관은 1991년 3월 중부도서관으로 이름이 변경됐고 1999년 신관을 지으면서 지금의 중부도서관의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이때 울산에선 처음으로 장애인 자료실과 멀티미디어실도 갖추게 됩니다. 중부도서관 이후 지역별로 남부, 울주, 동부도서관이 잇따라 선보였으며 비슷한 시기 이동도서관까지 등장해 책 읽는 문화가 급속히 확산하게 됩니다.
사서과나 열람과만 있어서 도서 대출과 반납하는 수준에서 90년대 들어섬으로 해서 평생교육 관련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 도입으로.
2000년 들어서면서 독서에 대한 인식 변화와 예산 지원이 늘면서 도서 여건도 비약적으로 발전합니다. 1984년 5,000권에 불과했던 도서 장수는 30년 새 200배 가까이 늘었고 연간 이용자 수도 20년 동안 20배 늘었습니다.
도시 팽창과 함께 기적의 도서관과 선바위 도서관 등도 잇따라 문을 열면서 공공도서관 수는 17곳으로 증가했습니다.
옛날에는 도서관이 책만 보는 곳이었지만 지금은 영화도 보고 다양한 독서 문화 행사도 열리는 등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 거듭나고 있습니다.
지역 최초의 도서관이 생긴 지 95년 만인 오는 2018년 시립도서관까지 개관하면 산업화 과정 속에 도서 불모지로 인식되던 울산이 책의 도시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